계속해서 이제 구월 그 문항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를 왜 하느냐? 지금 여기 연계됐던 작품들, 그 다음에 수능의 구성 순서들, 요거를 쭉 보면 일단 연계된 작품들을 다 쳐내겠죠? 다 쳐내고, 두 번째는 문항 구성 순서에 따라서 어떻게 물어봐지는가를 미리 알고 들어가면 대비하기가 편해요. 당황하는 수, 순간을 좀 많이 줄일 수 있다는 내용이죠. 긴장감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 그러면 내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정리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자, 역시 또 첫 번째 일반 독서로 좀 볼까요? 어, 일반 독서 부분을 보면 구평에서 네, 눈동자의 움직임에 드러난 독자의 에, 사고 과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역시 일에서 삼 번 똑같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반 독서는 글의 종류만 달라지지 배치되는 순서라든가 일, 이, 삼, 세 개의 문제가 묻는 방식도 거의 비슷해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제 그 발문 또는 선택지 이렇게 나왔다. 그 심층 분석하는 거죠. 심층 분석을 해보면 아, 수능이나 육 평이나 구 평이나 계속 이렇게 물어봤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안타깝게도 연계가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화살표로 하자면 연계가 되지 않았다라고 정리할 수 있죠. 다음 두 번째, 이제 사 번부터 구 번이 어떻게 되느냐. 오, 수능이랑 똑같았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네, 인문제재가 출제가 됐고, 인문제재 네, 사에서 구 번이 예, 출제가 됐습니다. 당연히 연계가 됐죠. 무려 여섯 문제인데, 어, 요것도 역시 통합입니다. 저기 저 인문, 인문통합이라고 할게요. 인문제재가 출제가 되면서 통합이 됐는데, 여기 그 보다시피 무려 여섯 문제인 건 똑같습니다. 여섯 문제인 건 똑같은데, 그러면 어떤 게 나왔느냐? 그 아도르노의 음악관이라고 하는 수특 부분에서 연계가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네, 수특에서 네, 독서 부분에 보면 수특, 독서, 인문의 인문 적용의 그 칠 강 부분이죠. 네, 칠 강 부분이 연계가 됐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칠 강이 연계가 됐어요.
아도르노의 음악론과 대중음악 비판, 요것이 예, 직접적으로 연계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실제 유월에서는 뭐가 출제가 됐느냐? 유월에서 출제된 걸 좀 살펴보면 복합지문이니까 그거에 관련돼서 아마 예술론에 관해서 출제가 됐겠죠. 그래서 예술론에 대해서 출제가 됐는데 한번 자료를 좀 볼까요? 네, 자료를 보면 유월에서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인문복합에서 아, 구월이군요. 네, 구월 부분에서 보면 유월이라고 방금 얘기한 것 같은데, 네, 구월이에요. 네, 구월에서 보면 어, 가지문에 아도르노의 예술관과 대중예술 비판 똑같이 나왔고요. 제목은. 그 다음에 나부에서 아도르노 미학의 의의와 한계에서 반대 관점의 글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건 뭐냐? 그 그대로 연계가 됐습니다. 이 칠 강이 그대로 연계가 된 부분과 함께 그래서 네, 동일한 지문과 동일한 지문과 반대되는 견해가 같이 나왔다. 같은 것과 반대되는 견해의 글이 동시에 나왔다. 대조적으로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문통합에서 대조적으로 출제가 됐다라는 것 좀 참고하세요. 올해 수능이 구평과 비슷할 거라는 설이 파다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구성상의 특징을 미리 알고 가면 어, 인문제재에서 서로 상반되는 제재가 복합될 가능성이 있어. 근데 그대로 나왔다. 어, 이거 정말 운이 좋은 거죠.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죠. 세 번째는 또 어떤 독서 지문인가 그랬더니 수능 보세요. 세 번째가 사회제재였거든요. 똑같이 사회제재가 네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네, 사회제재가 출제가 됐고 번호는 네, 십 번부터 네, 십삼 번입니다. 연계가 됐느냐? 당연히 연계가 됐죠. 네, 어떻게 연계가 됐냐면 어, 독서의 실전이에요. 그래서 수특 실전에 보면 독서 교재, 네, 수특 실전 부분입니다. 적용 부분이 아니라 네, 수특 실전 그 이 회 부분의 유류분 제도죠. 이 회 부분에서 연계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네 문제에 해당이 되는 부분인데 이 네 문제에서 사회제재는 예, 유류분 제도예요. 유산상속에 관련된 거죠. 유류분 제도고, 그리고 네 문제입니다. 네 문제로 출제가 됐는데 지문이 거의 핵심 소재가 똑같아서 아마 읽고 푸는데 상당히 부담이 없었다라는 평가가 좀 많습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거는 이제 수능과 똑같다고 했죠. 이십이 학년도 수능과 똑같은 패턴으로 과학제재가 출제가 됐습니다. 자, 과학제재, 과학기술제재가 출제가 됐는데 십사에서 네, 십칠 번으로 역시 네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이것도 연계가 됐습니다. 아, 근데 부분적인 연계가 됐어요. 어디냐면 요것도 자, 수특, 수특 연계가 됐는데 이거는 수능 완성이죠. 그래서 수완의 유형에 삼 강 부분이 있어요. 수완 유형의 삼 강에 보면 매칭 알고리즘 일 문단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역시 네 문제인 건 알겠는데 여기에 연계된 것은 어떤 내용이다? 그 매칭 알고리즘, 자, 매칭 알고리즘 일 문단이, 일 문단이 연계가 됐다라고 정리해 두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가 아니라 이렇게 부분적으로 연계가 된다라는 점, 네, 그것도 우리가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부분적으로라도 이렇게 연계가 어, 되어 있는 내용이 나오면 좀 안심이 되잖아요. 익숙한 소재니까. 다음 다섯 번째로 넘어갑시다. 자, 다섯 번째 순서는 똑같네요. 네, 고전 산문입니다. 그래서 고전 산문이 연계가 됐고 십팔 번에서부터 네, 이십일 번인 것이 똑같아요. 네, 십팔 번에서 이십일 번이 똑같다. 네 문제고요. 요거는 네, 수능 완성이죠. 그래서 요거는 수능 완성. 아무래도 구평이 넘어오니까 수특도 수특이지만 수능 완성 연계율이 높았어요. 육평은 전부 다 수특이라서 좀 부분적이거든요. 그래서 수능 출제하시는 분들도 아마 구평을 많이 참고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일단 수능 실전 모의고사 어, 사회 부분에서 보면, 사회 부분에서 보면 그 정수정전이 있어요. 그래서 사회가 그대로 연계가 돼버린 거죠. 예, 수능 수완 사회가 보다 정수 어, 성전이죠. 정수성전. 네, 작품 제목이 똑같아. 아, 정수정이네요. 네, 정수정이죠. 정수정전인데, 아이고, 문제가 똑같아서, 아니, 제목이 똑같아서, 어, 좀 안심이 되는 그런 거네요. 역시 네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사회제재부터 고전산문에서 좀 한시름을 놓지 않았을까, 수험생들이. 아닌가요? 음, 자, 다음. 이제 여섯 번째로 가면 저기 고전 산문이 예, 있는데, 어, 여기서 좀 어, 순서가 달라졌나? 어, 약간 다르네요. 저기선 이십팔 번에서 삼십일 번인데 문학에서는 순서가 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다음에 어, 이십이 번부터 이십칠 번이죠. 이십이 번부터 이십칠 번은 갈래복합입니다. 그래서 갈래복합 부분은, 갈래복합 부분은, 와, 갈래복합 부분 여섯 문제인데 이십이 번부터 이십칠 번으로 출제가 됐네요. 올해 수능 순서가 이렇게 될래나? 예, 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현대시하고 현대수필이 예, 연계가 됐어요. 그런데 어, 복합 합쳐졌어요. 근데 이때는 역시 또 연계된 작품이 한 작품이 있죠. 여기에서는 네, 수특 현대시 부분에서 네, 수특 현대시 적용 칠 강이죠. 수능 현대시 네, 칠 강이 연계가 됐습니다. 수능 현대시 칠 강. 바로 뭡니까? 여기가 신경림의 길이에요. 신경림의 길이라고 하는 작품이 그대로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갈래복합된 거, 네, 여섯 문제인데 갈래복합된 제재들을 보니까 네, 유심히 참고해야 될 내용이죠. 유심히 참고해야 될 내용이 바로 그 현대시하고 현대수필이 묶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현대시하고 현대수필이 묶여서 현대시 두 작품, 그 다음에 현대수필까지 해서 총 세 개로 어, 느껴지는 거죠. 일단 박두진과 신경림, 그 다음에 백석의 편지라고 하는 수필이 연계가 돼서 음, 이렇게도 묶일 수가 있구나. 근데 여기에서 현대수필이라든가 현대시의 나머지 작가들도 작가 반영은 해준 격이에요. 즉 올해 수능도 아마 그 직접적인 작품 연계는 뭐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작가 연계는 해줄 것이다. 그래서 EBS 수특에 있는 작가들의 특징들을 어느 정도 좀 익히고 가면 좋다라는 거죠. 다음에 예, 일곱 번째는, 일곱 번째는 어, 저기 있는 것 중에서 여섯 번째 있는 현대소설이죠. 앞뒤 순서가 좀 바뀐 거죠. 그래서 네, 현대소설이 나오는데 현대소설은 어, 이십팔 번부터 삼십일 번이네요. 이십팔 번부터 삼십일 번 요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요거는 연계가 안 됐어요. 최인훈의 광장이 유명한데 소설이 여기선 크리스마스 캐롤 파이브라고 하는 작가만 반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구평에서 최인훈이 반영이 됐구나. 그래서 소설 제재에서 최인훈이 아마 최종적으로는 반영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 출제가 안 될 거라고 지금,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연계가 되지 않았다. 다음 마지막 제재가 무엇인지를 좀 봐보겠습니다. 마지막 제재는, 마지막 제재는 고전시네요. 네, 저기 수능과 마찬가지로 엔딩은 고전시가 하고 있다. 고전시는 네, 삼십이 번부터 네, 삼십사 번이고요. 이 삼십이 번과 삼십사 번 중에서 연계된 거를 좀 살펴보니까 여기는 또 수특이네요. 연계된 것이. 와, 수특 연계가 생각보다 비중이 높은 편입니다. 그 수특에 보면 고전시가 십이 강이죠. 네, 고전시가 네, 십이 강에 보면, 십이 강에 보면 그 이현보의 어부단가가 있어요. 그래서 어부단가 연계가 됐습니다. 이현보죠. 그래서 올해 수능에 아마 안 나올 거야. 그래서 여기도 역시, 여기도 역시 네 문제, 여기도 역시 네 문제씩 출제가 됐네요. 여기도 네 문제.
그래서 고전시가 이렇게 출제된 걸로 보는데 그 외에도 박인로의 소유정가가 나와 있어요. 해서 작가 연계도 있어요. 여기에 보면 현대소설이나 현대수필이나 현대시나 이 고전시나 여기 모두 작가들이 이비에스에 있는 작가들을 다 연계했어요. 이비에스에 수록 안 돼 있는 작가들을 출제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작품이. 그래서 작가는 좀 봐둬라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작가 연계는 해준다. 작품 연계만 똑같이 나오는, 내신처럼 똑같이 나오는 그걸 기대하면 안 되고 작가가 연계돼서 그 작가의 전반적인 특징이 반영된 것을 어느 정도 감각을 갖고 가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충실히 해결하기를 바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공통 영역에 해당이 되는 문학, 어, 독서와 문학 부분에 대해서 출제 패턴을 좀 살펴봤는데 문학, 어, 문제 수 구성은 똑같아요. 다만 이 순서 일, 삼, 사, 구, 십이, 십삼, 십사, 십칠, 십팔, 이십일, 그 다음에 이십이, 이십칠, 그 다음에 그 이십팔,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거의 구성이 수능이나 육평이나 구성, 어, 구평이나 전부 다 같은데 문학에서 앞뒤 순서가 바뀌어서 또 복합제재 위치가 달라져서 문제 수가 좀 그 앞뒤 순서가 달라지는 느낌 드는 것 빼고는 거의 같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순서들을 알게 되면 어떤 효과냐? 우리가 운전을 하거나 자전거를 타고 갈 때 길을 미리 알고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표지판이 없어도 어디로 꺾어져서 어떻게 들어가면 도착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어, 준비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제 이거에 이어서, 이거에 이어서, 어, 이렇게 준비해 준 각 수능과 평가원에서 물어봤던 발문들, 그 다음에 선택지 구성상의 특징들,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예, 살펴보면, 아, 이렇게 물어봐질 거니까 이런 용어들은 내가 알아둬야 되겠구나. 이렇게 또 정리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겁니다. 마무리할게요.